경북교육청이 학교 배움터 지킴이들의 근무 환경 개선에 나섭니다. 경북교육청은 21일까지 배움터지킴이실 미설치와 노후 현황을 파악한 후 학교의 신청을 받아 이달 말까지 배움터지킴이실 설치비를 지원할 예정입니다. 배움터지킴이실 현대화를 위해 방문객 인식 CCTV, 방문객 접근 감지 시 음성 출력 시스템, 냉·난방기, 사무용 집기 등의 설치 비용도 함께 지원합니다. 한편 경북교육청 배움터지킴이는 도내 초중 고 특수학교 등 827개교에 배치된 1,116명의 자원봉사자들로 구성돼 있습니다. 학교 내 외부인 출입관리 및 통제, CCTV 상시 관찰, 학생 등하교 지도 및 교통안전 지도, 교내외 순회지도 등 학생들의 안전을 위해 다양한 봉사를 진행하고 있습니다. 김동식 교육안전과장은 배움터지킴이실 환경개선 사업을 통해 학생 안전활동에 더욱 집중할 수 있도록 적극 지원하겠다고 말했습니다. 지금까지 뉴스114 TV 이윤지였습니다.